어디 보시는 거야? 이럴 줄 알았으면 집게나 챙겨오지. 와, 대박이다 이거.
뭐? 귀엽지?
응.
너무 귀엽다.
그럼 뭔 줄 알아? 나 이제 말 예쁘게 하는 연습할 거야. 2026년도. 욕 줄이고 말 예쁘게 하기.
그러니까 아직 2025년인 거잖아.
근데 지연이 욕 안 하잖아요. 별로.
뭔 소리야. 너가 지혜랑 대화를 잘 안 했어?
맞아, 욕 잘 안 해.
<laughs> ESTP여가지고.
어투가 너무 귀여워서 그런 거야, 그건.
진짜 그럴까?
제일 나쁜 건 난 예지 같아.
왜요?
꼭 저렇게 대가리 꼭 받친 척 막말하잖아.
역시 수빈 언니 머리가 좋아.
왜?
Y부터 붙였어.
왜? 그게 왜 머리가 좋은 거야?
간격을 보기 위해.
어, 나는 머리가 나쁘다는 얘긴가? 아, 꼬인 사람. 아, 욕하지 않기로 했는데 오늘은 25년도니까.
언니 똑같아요.
괜찮아.
전 그걸 보면서도 비를 뜯었어요. <laughs> 다들 손이 되게 빠르다.
Hello.
나도 그 생각했는데 It's me.
아.
두두둔.
두두두.
아.
어, 귀엽다. 어, 내가 너무 귀여운데?
얘 막 그거 같아. 할머니들 그 문화센터 가면은 수업하잖아. 오늘은 이거 체험할 거예요. 막 이러면서.
뭐가 보이는?
H A T
H부터 끼면 안 되잖아요.
왜?
아, 맞네, 맞네. 에?
HAPPY.
아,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고요? Happy New Year? 그러니까.
그러거나 말거나.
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못 들었어.
하지 말까요, 그냥?
아, 왜 나와봐.
그래, 뭐 사지 말라니까 반품시켜.
아니, 해보자.
아니, 쓸모없는 선물을 추가해.
뭐. 아, 저는 이렇게 펼치면 다 되어 있는 건 줄 알았는데.
빨리 밥 준비나 해, 너.
좀 끝으로 먼 것 같아.
이건 뭐야? 아, 이거 끼는 게 있었네, 예지야.
그게 뭐예요?
잘 가, 쉬어가. 너 바느질 한 번도 안 해봤지? 이거 이렇게 꼽잖아. 바느질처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이렇게, 이렇게.
아.
<laughs>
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땡기라고, 이쪽으로.
아, 이렇게?
아이고, 지나갔어.
이렇게?
이쁜데?
뭐 자꾸 이렇게 해야.
아.
야, 안녕하세요.
2025년 모두 고생했다. <laughs> 아, 2025년 모두 고생 많았어요. 마무리 잘하자 우리.
아, 술인지 물인지 모르겠네.
우와, 진짜 너무 차가워서 모르겠어.
아, 너무 맛있다.
충전한다고? 여기 있어.
에!
먹어봐야겠다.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?
맛있어요? 먹었어요.
안 먹었어.
이거?
아니야.
맛있어?
응.
여기 소세지도 있다.
역시 빈집 애들끼리 놀 때가 제일 재밌어.
어서 베이비, 어서 여기.
여보세요? 아?
너네가 왜 추운 줄 알아?
왜요?
가만히 앉아만 있으니까 추운 거야. 한 명씩 먼저 할 거야. 가위바위보로 만약에 가위바위보를 해. 너가 이겼어. 그러면은 바위 뽑은 사람이 안 좋은 쓸데없는 선물 갖고, 2026년을 뽑은 사람이 좋은 선물 갖고.
어.
난 이거. 예.
이거는 커피 그 내리는 그거거든? 집에서?
집에
있어? 커피 머신기?
머신기가 있어요? <laughs>
좋은 선물인데 왜 그래?
어머!
이때잖아. 아니 근데 그거는 드립이야.
근데 이거는 그냥 드립.
어. 그냥 컵에서.
커피로.
컵에다가?
너무 좋다.
나쁜 선물.
아, 안 좋은 선물?
응.
안 좋은 선물 수빈이한테 나쁘지 않아. 이건데.
아, 뭐야? 이게 안 좋은 선물이라고?
좋은 선물인데?
이거.
야, 이게 안 좋은 선물이라고? 얘들아, 나 집에 좀 갔다 올게.
안 좋은 선물이라고요?
나 너무 쓰레기 가져왔다, 진짜로.
나도! 아니 쓸모있는 선물 주기로 했잖아요.
나 진짜 쓰레기 가져왔어.
내가 안 쓰는 거 갖고 오기로 했잖아. 근데 이거
나 진짜 쓰레기 가져왔어.
나도.
휴대용 가습. 그 옛날에 사귀었던 남친이 잠깐 주고 간 건데, 내가 근데 이거는 그 엉덩이 뽕 팬티야.
아.
<laughs> 원래 이것만 갖고 올라 했거든?
야!
근데 너무 미안해서 두 개 갖고. 이거 근데 내가
이거 진짜 나한테 필요 없다. 야, 나 한 엉덩이.
아니
야, 근데 이거 너무 쓸데 있는데, 둘 다?
그니까 왜 이렇게 쓸모 있는 걸.
나 진짜 쓰레기 가져왔어.
안 쓰는.
제발, 제발, 좋은 거 나와.
아,
<laughs> 왜?
중족 안 좋아.
아, <laughs> 좋은 거 내놔. <laughs> 뭐야? 뭐야?
이거 좀 유명한 건데 헤어 에센스랑 클렌저랑.
어머 어머, 나 헤어 에센스 싹 떨어졌는데.
응.
야, 이거 너무 많아! 너무 많아!
아 맞다. 아 이거 하나 더.
하나 더 있다고?
아 이거 파우치. 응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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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대박이다. 네.
지연이도 있어요.
뭐야?
우와, 아 이거 두 개 산 거야?
아, 맞아, 맞다, 맞다. 아, 이게 더 좋은 거구나.
아 이게.
해봐,
너무 고마워.
자, 언니는 모자를 이제 벗을 준비를 해주세요.
해봐, 어디 한번 해봐.
아, 저거 뭐야? 이게 뭐야?
인간 칵테일!
아니 이게 뭐야?
야, 인간 칵테일!
이제
아씨.
쓰시면 <laughs> 이제 쓰시면 되거든요. 자, 이제 이렇게 가져가지고.
근데 이거 어디서 난 건데?
이거 누가 그 나한테 쓸모없는 돈 줘가지고 회사에서.
괜찮은데? 너 장 보러 갈 때 이거 쓰고 가라.
아니, 여기 한국에서 못 쓰지. 외국 갔을 때. 다들 왜 우산을 쓰고 다녀? 이러면. 다들 왜 머리 우산 없나?
와, 와, 와!
이러면.
야, 부러워. 부럽다. 갑자기 부러웠어. 야, 부러워.
안 보이는데 뭘 고개를 돌리냐. 아이고, 나 자꾸 떨어뜨려. 아이고.
아, 또 좋은 선물이야? 아, 나 또 좋은 선물이야.
좋은 선물.
뭐야? ABC 먹자? 뭐야? 잠옷이에요? 진짜? 와, 대박! 대박! 와!
아, 난 진짜 쓰레기 가져왔어.
나 너무 좋다. 나 진짜 좋다. 잠깐만. 나 무서워.
안 열리면 안 열어도 돼.
뭐지?
아, 박스만 이렇게 해놨나 보다. 아닌데? 어, 아닌데?
어?
아니, 진짜 페트 이거 갖고 왔는데?
화장솜이야? 리필용? 설마?
응, 아, 리필용이지.
<laughs> 리필용? 근데
근데, 자, 잠시만요.
<laughs>
뭐야, 쓰던 거야? 아니, 쓰던 거야?
다 썼는데 덜 쓴 거.
먼지가 그득그득해요. 이거 바르잖아요? 바로 여드름 나요. 바로 여드름 나서 이 새끼한테 피부과 청구해야 돼요. 그래서 전 나름 선물을 갖고 왔습니다.
일단 제가 최대 수작자고.
그러니까 얘 좋은 거 두 개 가져가고 너 안 좋은 거.
오, 진짜!
아, 대신 좋은 걸 두 개를 줬잖아요.
근데 나는 예지가 잘못 주문 안 했으면은 쓰레기만 진짜로 하나도.
이건 버릴 수 있잖아. <laughs> 얘들아, 우리 짠하고 2025년 마무리 잘하자. 고마워 얘들아, 미안하고 짠. 예쁘게 찍어. 너무 잘 나온다. 너무 예쁘잖아. 띠르리리리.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아.
아니, 그러니까 나 알아서 알고 있어. 우리 있는 거. 다 살려보자.
살라봐, 살라봐. 잘 봐. 생각보다 살아있어 우리 사실. 우리
어, 왜?
할 수 있어. 우리 할 수 있어.
아, 이렇게. 그 성향도 풍부해요. 자기 책임을 남에게 떠넘기고 모든 일을 다 남 탓을 하는 그런 부분도 춤으로 승화하는 거. 핸드폰을 도벽을 하면서 남의 것으로 두 개를 욕심내는 두 개의 자아.
아이폰 갤럭시, 아이폰 갤럭시, 아이폰 갤럭시, 아이폰.
해외에 투자할 것인가 국내에 투자할 것인가. 아, 잘하긴 잘해. 오, 퍼포먼스.
나쁘지 않았어요. 여기서 눈을 찌르냐 안 찌르냐가 관건이거든요. 근데 과연 이 프로는 눈을 찌를까 안 찌를까? 여기서 내가 찌르지 않았다. 노력하는 자는 뛰어난 사람을 넘을 수 없어요. 이렇게 유연한데. 원래 타고난 유연 뱀이에요, 뱀. 이렇게 유연한데 제가 어떻게 노력으로 따라잡겠어요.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죠. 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.
얘들아, Happy New Year! 우리 1년 동안 잔 거야? 일출 어디 갔는데? 어디가? 나는 해장하러 가 이제. 와, 맛있다.
맛있어.
벌써 2월이야. 벌써 2월 올 것 같아. 시간 왜 이렇게 빨라?
와, 근데 어제 시간 순삭됐어요, 진짜.
뛰어난 사람을 넘을 수 없어요.
잘 봐. 무도 먹어. 무 맛있는데? 무도 줘?
안 먹는 데는 이유가 있겠지. 자꾸 권하지 마.
어, 미안. 어.
이거 논란으로 만들어. 자꾸 그 요즘에 그거 알지?
응.
그 개그맨 그
말 정리하고 말해줬으면 좋겠어.
아, 쟤한테 얘기하는 거야.
이거 되게 이쁘다. 우와. 이게 9,000원. 너무 비싸다. 이거 맛있겠다. 이런 곳이 있었어?
가지고 갈 거라.
아니, 새해 복 많이 받아, 우리 아디도.